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돼지띠 마지막 돼지띠 운세를 보겠습니다. 돼지띠 발음이 잘 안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돼지띠들은 이십팔 세 을해생들. 우리 을해생들은 진짜로 착해. 너무 착해. 똑똑해. 손재주도 많아. 못하는 게 없어. 그리고 이 우리 을해생들의 단점이 뭐냐? 너무 신중해 스타일이야. 신중해도 너무 신중해. 그리고 너무 예의가 바로. 그리고 정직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막 뭐라 그래야 되나? 이게 지적질을 잘하는 거 있잖아요. 예의 바르게 해라, 어, 뭐 해라. 이런 사람들이 많아. 이게 너무 신중하고 너무 성실해도 이게 마이너스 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때로는 이게 나쁜 짓을 하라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옆으로도 가고, 응? 좌로도 가고 우로도 가야 되는데 딱 곱게 한 길만 가. 어쩔 때는 남들이 볼 때는 좀 답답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색깔도 예를 들면 딱 블랙이야. 그럼 블랙만 입어. 옷도 예를 들면 흰색이야. 그럼 딱 흰색만 입어. 이게 자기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근데 너무 올바르고 착해. 근데 우리 우리 을해생들이 조금만 마음을 내려 이런 거를 조금만 옆으로도 갔으면 좋겠어. 이런 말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 이분들은 자기 가족, 음, 나중에도 자기 그 와이프, 만약에 내 새끼 이 테두리밖에 모를 거야. 벗어나지를 않아. 굉장히 성실해. 올바른 사람들. 우리 을해생들을 만나는 사람들은 천복을 받았네 라고 말하고 싶네요. 을해생들이 그만큼 복도 있고 사주에 돈도 많고 노후도 굉장히 좋고 많이 좋습니다. 이제 만나려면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려면 을해생을 좀 만나세요. 그래야 아무튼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이번 달에는 조금 산란해. 산란한 게 뭐냐. 직장을 이제 다니는 사람도 있고 이제 들어간 사람도 있는데 그 직장에 만족을 못해. 그래서 자꾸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지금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하다고 해. 근데 일은 안 놓아. 일을 하고 싶어. 근데 뭔가 좀 이직을 하고 싶어 해. 근데 마땅한 게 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 직장을 다니고 싶지 않은데 다녀야 되니까 일을 하고 싶고 마땅한 자리는 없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산란하다고 해요. 근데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하십시오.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가 들어왔냐? 자기 있는 자리에서 승진이나 뭔가 대우를 굉장히 받고 뭔가 인정을 받는다고 나옵니다. 그만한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팔월 달에 직장 쪽으로 굉장히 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 직장에서 뭐 예를 들어서 스카우트를 이렇게 해갈 수도 있고, 그런데 금전줄이 좀 따라온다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 을해생들이 얼마나 좋아요. 대박 나는 거지. 이 젊은 나이에 스카우트 돼가고 인정받고 승진하고 쉽지 않아요. 을해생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그리고 사십 세 계해생 한번 볼까요? 하, 먹을 복이 터졌네, 터졌어. 이분들은 진짜 먹을 복이 터졌다고 해요. 복이 너무 많아. 복이 많아. 돈도 많아. 이분들은 하시는 일마다 굉장히 잘 됐어. 순조롭게 삶을 살았다. 그리고 이제 어, 내가 하는 일에서도 복이 많이 더 들어온다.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디서 순조롭게 살고 복이 들어와. 근데 이분들이 한 고집을 해. 그러다 보니까 꼭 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길만 가려 하니까 트러블이다. 그래서 직원 간에 조금 트러블이 있다라고 나옵니다. 이 남들 말에 좀 경청을 하시고, 이 길이 내가 이거인 것 같은데 남들 말에 조금 귀를 기울이다 보면 더 좋은 성과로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조금 남의 말에도 좀 귀를 기울여라, 이런 말이 나오고요. 이분들은 매사에 너무 신중해서도 탈이야. 근데 이번 달에는 그 조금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사고수가 조금 보여요. 뭔가 이렇게 몸으로 치고 오고 뭐, 뭐 사고수도 보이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건강관리 조금 잘 하시고 좋은 한 달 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신해생 볼까요? 이분들은 진짜로 대박이네. 운을 잡아라. 운을 잡아라 이런 말이 나와요. 운을 잡아라는 것은 나한테 이미 운이 왔고 새로운 운이 열린다는 거야. 새로운 운이 들어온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새로운 운을 딱 열려 있으니 내가 운을 잡기만 하면 돼. 뭐로 잡을 것인가 봅시다. 이분들은 굉장히 빛이 나네. 아, 오지랖도 떴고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고 여러 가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주변이 막 빛이 나. 사업이 막 번창하는 빛이 난다고 합니다. 사업이 번창해서 굉장히 크게 이것이 나한테 다 재물로 들어온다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재물로 들어올 때 뭔가 하나를 잡아야 되겠죠. 문서도 강하게 들어와 있어. 하나 잡으세요. 잡으시고 이번 달에 굉장히 운이 열렸으니 내가 사업장을 확장을 하더라도 하십시오. 굉장히 잘 됩니다. 남들이 안 된다고 이 시기에 뭐를 해? 아니, 자기가 밀고 가야 되겠다고 밀고 가세요. 굉장히 운 열렸습니다. 운 잡으세요. 운 잡으시고 이분들은 사업장을 이렇게 늘리고 이렇게 이런 것도 번창하고 문서도 들어왔고 다 들어왔는데 술을 조금 좀 덜 마셔라. 이게 뭐 사람을 많이 만나서 그런가 술을 좀 많이 마셔서 술 쪽으로 조금 건강에 신호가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술을 조금만 좀 적게 마셔라 이런 말이 나와요. 그리고 육십사 세 기해생 볼까요? 벼슬길을 걷는다. 이 말이 딱 나오네. 벼슬길을 걷는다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누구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장원급제 하면은 막 온 고을에, 옛날에 고을이라고 했잖아요. 고을에 막 모든 막 이렇게 이렇게 잔치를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벼슬길을 걷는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운기로 다가와서 내가 뭐 크게 될 운이 있다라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팔월에 이분들은 사업 번창과 여러 가지의 금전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따라 들어옵니다. 크게 따라오면 좋은 일만 막 있으면 꼭 좀 안 좋은 일이 따라와. 이게 사업이 번창하고 뭐 하고 막 이렇게 금전이 들어오다 보니까 뭐 밖으로 막 도나 봐. 이혼수가 들어있어. 이거 어찌했을까요? 그러면 알고 지금 미리 말해줬으니 맞고 가시려면 조금 가정에 충실하시고 일이 많더라도 좀 가정을 챙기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좀 더 맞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좀 어, 쉬어, 쉬어가라, 힐링해라 이 말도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게 쉬질 못하나 봐. 조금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라 이런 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운이 열렸을 때 확 잡으시고 쉴 땐 쉬시고 일할 땐 일하시고 이렇게 가시라는 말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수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괜찮고 이제 좋은 사람도 또 만난다고 인연줄이 들어왔네요. 인연줄이 들어왔으면 잘 만나서 좋은 인연으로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칠십육 세 정해생 볼까요? 하, 정해생들을 보니까 <laughs> 퍼줘라 퍼줘라 이런 말이 나와요. 제가 웃으니까 좀 그렇죠. 근데 정해생들이 그동안에 모으기만 했지 줄 줄 몰랐어. 그러다 보니까 퍼줘라 이 말이 나옵니다. 이제 모을 만큼 모았고 있을 만큼 있다. 근데 남한테 푸지를 않아. 베풀지를 않는단 말이지. 내 자손나비들한테 좀 나눠주시고 주변인들한테도 좀 이렇게 돈도 좀 쓰시고 응? 한탕 내시고 이렇게 좀 사시라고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아요. 금전줄도 들어와 있고 돈줄도 들어와 있고 명예도 있고 뭐 다 그러는데 퍼주질 않아서 대우를 못 받아. 퍼주면 굉장히 또 도, 대우를 받는데, 아니 돼지띠들은 항상 이게 어? 이렇게 대우받는 걸 좋아하는데 좀 대우 좀 받으시게 이번 달은 좀 퍼주고 쓰세요. 쓰시라고 나옵니다. 그래야 그 복들이 내한테 다시 돌아오고 좋은 인연줄도 들어옵니다. 그렇게 하시고 제가 이번 달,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 우리 그 신도분 하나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검정색 한복을 입은 것은 미리 말씀드리겠어요. 그 신도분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근데 찾아가 보지도 못하고 제가 이 신을 모시다 보니까 제가 이런 데를 갈 수가 없습니다. 갔다 오면 제 몸수로 너무 치고 와서 정말 힘들었어요. 작년에도 너무 힘들었고 한 달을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하고 인연줄이 된다는 게 참, 그래서 인연이라는 게 참 정말 이게 아이러니한 거? 정말 대단한 거? 어, 정말 이 인연줄이라는 거는 누가 막는다고 막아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 신도분이 저한테 유튜브를 보고 자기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이, 이 우리 나라밥을 먹, 먹고 계시는 분이야. 그때 저한테 너무 힘들어서 찾아왔던 분인데 마음적으로 제 점사와 자기가 지금 살아왔던 거와 너무 맞았기 때문에 저하고 이제 연락을 하고 지냈어야 되는데 그때 너무 좋다고 하고 갔는데 연락이 안 됐어요. 제가 중간에 왠지 마음에 꽂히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제가 또 어려운 일이 닥치다 보니까 나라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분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 얼마 전에. 근데 그 전날에 생각이 났는데 그 다음날 그 사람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선생님, 제가 그동안에 연락도 못 드리고 이렇게 그랬네요. 근데 저 선생님 찾아가려고 전화했습니다. 선생님 저 축하해 주세요. 그래서 무슨 일인데요? 그랬더니 저 변호사 합격했습니다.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제가 그때 공수 줬던 거 선생님 말씀이 다 맞네요. 너무 감사드리고 찾아뵐게요. 언제 오겠습니다 해서 그래 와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우리 피리가 지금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저한테 와가지고 이제 변호사 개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든 과정을 이제 밟으면서 이거 제가 이제 자리도 봐주고 해서 이제 그 가게도 계약을 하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 저 토고사 한번 제대로 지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 와서 저하고 상담하고 아버지도 이렇게 나랏밥을 먹고 계시는 분이었는데 안 좋게 좀 이렇게 이게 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때 진오기를 좀 해줘라 이랬더니 그게 마음이 너무 걸려서 자기가 이번에 진짜 모든 걸 다 하고 편안하게 제가 변호사 개업하겠습니다 하고 저하고 약속을 했어요. 언제 오겠다라고. 그래 와라 이랬는데 음 제가 한참 어린 동생이라 그냥 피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저한테 누나 누나 해요. 근데 온다고 한 날에 아침에 연락이 왔어요. 카톡이 왔더라고. 누나 이제 부모님 아버님은 돌아가셨고 자기는 혼자예요. 혼자인데 어머니가 굉장히 음, 말기 암으로 투병을 하고 계셨어. 그래서 마음고생도 심하고 어머니 때문에 결혼도 못하고 이랬는데 어머니가 그날 아침에 돌아가신 거야.
그래서 못 왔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제가 지금 마음이 아프고 진짜 힘듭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한 명 한 명 제가 작년에 올해 해서 여덟 명을 보냈다고 했잖아요. 이 주변 사람들 보내는 게 굉장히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분이 정말 어머님 잘 치르고 다시 오고 선생님한테 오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마음으로나마 제가 기도해드리고 진짜 이분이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거 말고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피리가 좀 이렇게 정말 이제 조금 어머니 편하게 보내드리고 이제 안정을 찾고 본인도 행복하고 이게 이제는 자기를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다. 선생님 만나서 너무 좋았다. 이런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돌아가신 피리 어머니 좋은 곳으로 가실 수 있게끔 제가 많이 기도하고 기도 올리겠습니다. 이제 한여름이에요. 한여름이죠. 한여름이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밝고 이렇게 힐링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이 숙당아씨가 두 손 모아 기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